오 번 박용범 선수 뒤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으뜸 선수 전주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. 이십 기 선수 마크로 이 착, 젖히기로 일 착 성공한 이십 기 선수, 같은 삼 번 이강토 선수가 후미에 위치하고 있는데 이십 기 선수입니다. 어제 마크로 이 착 거뒀습니다. 일 번 인치환 선수가 빠르게 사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일 번 인치환, 일 번 인치환 선수가 긴 거리 선행 승부수 뛰었습니다. 일 번 인치환 선수 단독 마크한 오 번의 박용범 선수 이어서 육 번, 칠 번의 병주, 일 번, 오 번, 육 번, 일 번, 오 번, 육 번 젖히는 오 번의 박용범 선수입니다. 오 번 박용범 선수 뒤쪽 마크하는 육 번의 박건비 선수, 안쪽에 버티는 일 번의 인치환 선수입니다. 오 번 박용범, 오 번 사 코너 통과, 오 번 박용범 뒤쪽에 육 번 박건비, 오 번, 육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오 번의 박용범 선수 삼 코너 진입하면서 젖히기로 자리를 굳히며 일 승을 가져갑니다. 경륜팬 여러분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